여기 앉아서 그래 말을 이장들이 가잖아요. 나 식기 쪽에 앉아서 내가 그 바닥에
김장하는 게 식탁에 서서 하는 게
아, 식탁 위에서 서서.
서서 하는 거 드시고 빨아가지고
아니, 그거 왜 여기에 그건 플라스틱 진짜 그거 깔아가지고 저 바닥에서 저 그거 말린 거 그거 피고 우리 목장에 따뜻한 우리 많이 그 방에서 자더라고.
그렇게 하고 나중에
난 여기 무슨
알았어.
먹어갖고 그 소리 했는가 봐.
그리고 다행이다. 어째 그게 그렇게 들어가 버리지?
불나져서 들어갔는데 사흘 만에 똥으로 나오더래. 우리나라에 움직이지 않게 그게 그냥 요리 손에 잡고 있는 게 또
애기들은 움직임 싼 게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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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불나져 비서 막 숨을 들이쉰 게 쏙 들어가 있는가 봐.
세상에. 아우, 어쩔까.
아이고,
그건 사흘 만에 똥으로 나오더라.
다행이네.
그래갖고 뭐 이마라지를 찍어도 안 보이고 그 안에 들어가 놓은 게 약간 안 보이더라. 그게
욕 바꿨는 그,
죽으나라고 걱정이 돼서 죽는 건 줄 알았다. 막 다 이제 나는 거이 검사에다가 그 본 지가 내가 사흘을 그냥 지옥 같은 세상을 살았다.
그래도 다행히 어디 안 걸리고 나와서 다행이다.
그러니까 어디 장기를 안 쑤시고
그러니까.
음,
오자기가 그 나와서 다행이다.
참말로. 그 지대면 그 다 들어갔을까?
아니요, 불나져 가지고 들어갔다는 게 불나져 가지고.
어디 불러도 들어갔으니까 그러겠지.
아니, 기대는 게 다 들어가면 큰일이야.
그러니까.
뭔가 이제 불나졌는데 코 안에 걸 빼려고 요령께 숨을 들이쉬는 거 안 보이더래.
음, 그렇지.
그래갖고 이마라지를 찍고 막 초음파를 찍고.
그 검사한 사람도 애가 터졌거든.
그렇지.
검사 온 사람.